나무를 꽂았을 거야, 지금.
아,
꼬막 두 개. 꼬막 두 개 잡았어, 형님은? 여기 지금 개조개를 보셨대. 안에 들어있다고 지금 거의 확신하는 것 같아.
궁금해. 궁금해.
예. 잘 봐봐, 형님. 이게 깊이 들었네, 생각보다요. 이거 말뚝을 이거 쑥 꽂아서 걸랑?
어?
아.
와, 나왔다. 와, 나왔다, 나왔다.
전문가 그래, 봐봐, 한번 봐봐. 사장님.
와, <gasps> 와.
이렇게 되는 거지.
<laughs>
해보는 거야, 어떻게 안 되니까.
두 개 또 나왔어.
응. 잘 나오네.
이거는 작은 건 놔주고, 얘는 작은 건 놔주고, 도로 들어가라, 들어가라.
어. 아, 생각 나오고.
덮어주고, 작은 건 놔주고, 좀 큰 것만.
어.
응.
어, 야.
했는데 오백만 원.
예.
와, <gasps> 이런 게 있네.
개조개. 개조개 전문가는 전문가의 사, 와.
어머, 이런 게 있네.
수수료 오백만 원.
<laughs>
아. 미역은, 미역은 좀 깎아줘요. 야, 세 개. 야, 이거 오줌 누는 거 봐, 이 새끼.
어, 어, 어. 이야, 어, 사장님 대단하시다.
아. 희망을 키는 좋은데, 그러면 겨울에 이걸 이걸 한번 놔봤지. 구멍 있잖아.
어?
큰 구멍.
토큰?
어, 뚜껑.
응.
옛날 뚜껑 구멍처럼 동그란 게 구멍이 열린대, 단추구멍처럼.
음.
크게.
이렇게 치면, 툭툭 치면?
어, 어, 단추구멍처럼 크게 열린대.
아, 단추구멍처럼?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 구멍 발견했대. 구멍 발견했다고?
그러면은
빨리 오래. 빨리, 빨리, 빨리. 빨리 가자.
와, 뭐가 있어요?
여기 하나 구멍이 이렇게 보이잖아요.
구멍이요? 어, 있다. 진짜.
어떻게 자기야? 어떻게?
구멍이 있어.
아, 요렇게?
어.
아. 저, 아, 그러면 이게 쿵쿵 되면 그게, 그,
예, 구멍이 열려요.
열려, 그냥?
예.
어머, 야, 신기하다.
아.
드디어 구멍을 하나 발견했어.
아. 쿵쿵 되면 단추 구멍처럼 좋은 걸 발견했네.
와, 응. 사장님이 구멍 보여주셔갖고 드디어 구멍을 하나 봤다, 우리도.
응. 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안 그럴 수도 있어요.
여기, 여기, 아, 여기?
아니야, 아니야.
아,
그래서 저 노란 장갑이 있어야 되나 봐.
그 노란 장갑 난 처음 있어.
물, 물속으로 깊이 손을 넣어야 되네.
아, 이, 이 장갑은 노란 장갑, 이 장갑 물속에 넣었다간 작살나.
응, 손 시려서 못해.
아, 노란 장갑이 다 이유가 있네.
응, 물이 저렇게 고이네.
나는, 난 이 장갑만 가져왔네. 아,
우리는 아무것도 몰라서 그래.
예, 그,
전문가를 한번 따라가서 봐야 돼, 이렇게.
아.
어, 그게 뭐야, 자기 앞에 밟은 거?
뭐야, 이거.
밟은 거. 밟은 거, 꼬막.
그만?
응, 아닌 것 같아.
또 뜨거운 거? 뭐야, 이거. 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개조개 아니야, 이거?
우와,
아니요, 키조개.
피조개.
돼요.
어때?
예.
대왕 피조개.
야, 난 밟은 게 말해서 난 생각도 못했네.
<laughs> 우리, 우리 어부지리로, 어부지리로. 아니, 자기가 밟고 있는 거야.
와, 이거 크죠, 이거, 이?
예.
야,
아,
키조개 먹을 수 있어요.
자기가 이렇게 들어봐. 들어봐. 일로 일어나봐.
야, 아,
<gasps> 대왕 피조개 잡았어. 완전, 완전 개조개만 한 거.
아. 어, 난 이게 먹, 먹는 건지 몰라야 돼.
와,
송포에서 오신 우리
야, <laughs>
사장님 전문가, 와, 개조개, 이건 개 배웠네.
개조개에 비하면 좀 작긴 하다.
아, 개조개 배웠네.
그래도 엄청 큰데? 꼬막이? 나 이런 대왕 꼬막 처음 봤어.
그렇죠. 아, 그, 그거나 이거나 뭐.
어, 와, 개조개만 해, 꼬막이.
아, 이 사람들이.
이거 쿵쿵 대야지만 열리나?
예.
쿵쿵 대야지만 돼요?
예.
어, 자기야 그걸로 쿵쿵 대봐.
어.
쿵쿵 해봐, 쿵쿵. 그래야 열리는구나. 구멍이.
아, 그,
어, 들어가?
아, 그래. 한번 해봐야 돼, 그래도. 이런 식으로 보여준다는 얘기를.
어. 살살 긁어야 돼, 자기야.
아, 이렇게.
그렇게 하면 깨지는 거야.
아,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어.
어, 구멍 발견하셨대. 자기야 빨리 가보자, 빨리.
아니, 한 번만, 이, 이, 이거 보이잖아요.
뒤를, 아니야.
여기 보니까.
아, 예, 예.
두드리니까 그게 열리죠?
그게,
예, 이- 이거잖아요.
잘,
아, 무너져 버렸네.
예, 이거 지네.
아, 아, 이제 나오겠다.
아, 네.
어, 물 나온다, 거기서.
그지.
있겠다.
엄청 안 나오나 돼?
저렇게 양쪽을.
그러니까, 믿는 게 확실하면 저렇게 캐는 게,
응. 어. 어!
뭐, 그냥 나왔어.
어, 있다, 있다, 있다.
천천히, 천천히. 뭐, 깊이도 안 붙어 있구먼.
와, 있다, 있다, 있다.
에?
와. 야, 멋지다.
깊이도 안 들어가 있어.
와, 이거 되게 크다, 진짜.
야,
어딨어. 그렇게 하는데 말.
깊이도 안 들어가 있어. 한번 잡아봐.
아, 힘들어.
야, 이건 약해. 너무 힘들게 했네, 이번엔.
<gasps>
아, 이거 철도 그냥 땡기면 되는
와, 나 이렇게 큰 거 처음 봤어.
때리면 아깝어.
그래, 이게.
야, <laughs>
좀 더
이거 하나
어, 우리도
떨어져.
잡으려면요, 이렇게 힘들어.
한번 잡아보고 싶다, 이런 거.
양반이, 여기, 여기 봐봐, 이거, 이거. 이것도 길 수도 있잖아, 이거.
꽂아봐, 꽂아봐.
자기 얘기하면. 봐봐, 아니야. 꽂아보는 게 자기 와서 보란 얘기지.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거기, 어, 거기, 어.
보란 얘기야. 이런 식으로 깔끔했단 얘기지, 내 얘기는.
와, 이렇게 동그랗게 있네.
응.
한번 꽂아봐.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그래도 해봐.
이런 식으로 구멍이 깔끔하더라고.
응,
나도 봤어, 구멍을. 해, 이거. 개조개 잡으려면 이건 안 되는 거야. 쨍한 꽃갱이 있잖아.
응.
내 거 있던 거, 그거 가져야 돼.
그리고 무조건 긴장감이 있어야 되네.
에.
어, 뭐가 꽂혀있는 느낌이다. 오, 꽝이네. 어, 거기 살조개 있다. 여기, 여기 살조개.
설조개는 덤이고, 이거는
어, 살조개는 덤으로 나왔어.
물이 나오긴 나오는데,
또 꽝이네.
에, 살, 이건 더, 덤, 덤.
살조개만 하나 얻었네. 여기다 떴어. 덤.
이거는, 남의 거 캘라다가니,
어, 살조개만 하나 얻었네.
에,
됐다.
뭐야.
어, 살조개 있다. 크다, 커.
살조개.
어, 살조개 크다.
그냥 살조개는 덤으로 나오는 것 같아.
어, 있을 것 같아. 그 밑에. 왠지 자기가 지금 캐다 마른 것 같은 느낌이야.
응?
밑에 캐다 마른 느낌이야.
이 정도 들어가면 다 들어가지.
여기도 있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저거.
여기도 있어. 여기, 여기. 자기야, 살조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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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조개.
응? 이게 살조개야?
어.
우와, 이거 봐라. 진짜네. 저거, 저거, 저거.
여기도, 여기도 살조개. 살조개도 있어. 어.
얘 죽었네.
그거 이렇게 잡아봐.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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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살았어? 걔가 아니야, 죽은 거 흙이야.
아니, 죽었어, 죽었어. 야, 야, 물 들어올 때도 이게 뭐가 있어? 봐봐.
어, 어머, 살조개.
어, 와, 웃긴다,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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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찾았어. 찾았어.
어,
살조개. 와, 어디 보자. 살았나? 헉, 살았어, 살았어.
살았지?
살았어.
야, 어?
던져보면 알아. 어, 어, 안 깨져.
이게 이제, 이제 들어갈 때 된 게 살조개가 있어.
던져보면 알아. 응. 잡았다.
이건 뭐야, 이거, 이거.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고.
이거, 이거.
진짜 많이 잡으셨다.
마켓을 하나 잡았어. 어우, 와.
전문가시네.
<laughs> 우리는, 우리는 옆에서 어떤 분이 가르쳐 주셨는데도 못 잡았어요.
와, 평택에서 오신 분이래. 아, 진짜요?
오늘 배워봤는데, 배워봤는데도 저희는 안 보이더라고요.
오, 한 번만 할게요.
와,
네네. 아우. 와, 대박이다, 대박.
대단하시다. 와, 와, 멋있으세요, 진짜.
고맙습니다.
<laughs> 멋있으세요. 와, 야, 대단하시다.
찍어드려요, 그냥.
<laughs> 축하드려요.
오늘 해루질한 거 한번 샤브샤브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약하구나.
껍데기가?
음.
음, 살조개 껍데기가 약하구나, 껍질이.
됐어, 뭐.
샤브샤브. <laughs>
엄청난 것도 아닌데, 뭐. 이렇게 먹는 게,
잡아가지고 바로 이렇게 해먹는 게 제일 맛있어.
맞아요.
그, 이렇게 먹는 게 나는 이렇게,
싱싱할 때 바로 그냥 샤브샤브 해서 이렇게 먹어야지.
이게 뭔 맛인지 모르겠어요.
또, 또 이 맛에 나오는 거지. 잘라야 돼.
형 하나 먹어, 반만 먹어봐.
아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먹어, 질겨서.
어, 먹어볼게. 안 질겨, 안 질겨.
음,
안 질겨.
안 질겨, 자기야.
음, 맛있어.
아, 이거 봐라, 이거. 하나 안 질겨.
음, 워낙 크니까 막, 와.
응, 뭐, 재수씨 거.
사 등분 해도 맛있다. 이거 뭔 맛이야? 맛있나, 이거?
피조개야.
아, 조개 맛있다.
응.
피조개야, 그거.
형, 두 개가 지금 맛있다. 야.
음. 여기 이렇게 먹어야 맛있어.
음.
그래도 이게 맛이 좋아.
오, 오, 건배.
네, 아.
자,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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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예, 예,
야, 야, 야.
나도.
야, 알이 통통하다.
그냥, 예, 조그맣게 달려 있어도
예.
어,
큰 거 필요 없어.
아,
자, <laughs>
자,
건배.
첼스.
<laughs>
조그만 게 더 먹기는 좋아.
조그맣게 더 맛있다, 이게, 이게.
야, 굴 맛있겠다. 와, 이게 해루질의 묘미입니다. <laughs>